매년 성형수술을 통해 외모를 바꾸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들은 카일리 제너의 입술, 하이디 클룸의 다리, 혹은 킴 카다시안의 뒷모습을 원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들과 달리 그들의 의학적 질환으로 인해 칼에 찔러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치과 기형을 가진 한 소녀가 수술을 받을 기회를 갖게 된 후 그녀는 그녀의 삶이 영원히 바뀔 것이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다. 영국 웨일즈에서 부모와 여동생과 함께 살고 있는 엘리 존스. 어릴 적부터 그녀는 자신이 주위의 사람들과 다르게 생겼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엘리와 그녀의 엄마는 그녀의 변화하는 외모를 사춘기라 하였고 나이가 들수록 주변의 다른 어린 소녀들처럼 보일 것이라고 믿었다. 그들은 아는 게 거의 없었기에 어린 시절 내내 엘리는 자신이 다르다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그녀는 항상 자신을 가족과 친구들을 둘러싼 미운 오리 새끼라고 표현해왔다. 어느 날 치과 교정의가 새로운 진단을 발견한 후 엘리는 그녀의 지역 병원에 있는 최대 치과외과 의사에게 전달되었다. 치과 의사가 그녀의 턱 엑스레이를 찍었고 그녀는 다른 치과 의사가 고려하지 않았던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되었다. 몸이 자라면서 엘리의 턱은 자라지 않고 여덟 살 때 성장이 멈췄었다. 턱이 원래 있던 것보다 훨씬 작은 반면 그녀의 이빨은 계속 자라나면서 크고 붐비고 삐뚤어진 것처럼 보였다. 여자로서 미모를 포기해야 하는 것도 자신을 힘들게 했지만 무엇보다 건강에 큰 영향이 생길 것이라는 의사의 말 때문이었다. 만약 수술을 할 경우 목숨을 걸어야 할지도 모른다는 말 때문에 이 년을 망설인 엘리는 밖으로 보이는 얼굴이 너무 부끄러워 고통을 견뎌보기로 했다며 수술을 결심했다. 우리들 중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턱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결코 깨닫지 못한다. 우리는 턱을 이용해 먹고 대화를 한다. 엘리는 수술을 받은 후 턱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지를 곧 깨달았다. 열여섯 살에 첫 수술을 했던 엘리는 그때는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아팠고 말을 할 수 없어 모든 대화를 채팅으로 했다고 회상했다. 그녀의 새로운 턱이 낫기 위해 그녀는 한 달 내내 유동식을 했다. 그녀는 모든 식사를 빨대를 통해 액체로 된 형태로 먹어야 했고 몇 달 동안 어떤 형태의 고체 음식도 먹을 수 없었다. 엘리가 새로운 외모에 사로잡히자 주위의 사람들이 새로운 그녀를 보기 시작했다. 그녀는 그 후 데일리 메일에 그녀의 댄스 수업에 갔을 때 그녀의 자신감이 가장 많이 올라갔다고 말했다. 몸을 사리고 친구들 뒤에서 춤을 추는 대신 그녀는 앞장을 서서 그녀의 공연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곤 했다.
주위 사람들은 모두 이 변화를 그녀에게서 볼 수 있었고 그녀가 정말 얼마나 다르게 보이는지 믿을 수가 없었다. 그들에게 그녀는 전혀 다른 소녀였다. 엘리는 자신의 꿈을 사진작가라고 대답했다. 사진작가가 되고 싶은 이유를 묻자 그녀는 일생 동안 다른 사람들의 특별한 순간을 포착할 수 있기를 원한다고 했다. 특별한 삶을 살 기회가 있었던 것처럼 그녀는 다른 사람들의 삶을 포착하고 그들이 그들 스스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돕고 싶어 했다. 하지만 이게 그녀의 유일한 꿈이 아닌 것 같다. 이천십육 년 엘리는 미인계에 입문하기로 결정했다. 새로 찾은 자신감과 새로운 외모로 그녀는 자신의 기술을 선보이고 새로운 것을 시도해볼 수 있는 완벽한 기회라고 생각했다. 그녀의 부모님께 자신의 생각을 말하기 전에 엘리는 비밀리에 미스 웨일즈 선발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지원했고 받아들여졌다. 그녀는 나중에 수많은 라운드에서 자신의 변신을 보여주었다. 수년 동안 그녀는 자신을 아름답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고 항상 자신의 모습을 바꾸고 싶어 했다. 하지만 그녀가 미인대회에 데뷔하면서 그녀는 아름다운 느낌은 내면의 아름다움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제 그녀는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으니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고 엘리는 말했다.